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를 바라보며 기쁨을 선포하는 이 순간을 누리기를 원한다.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은 아주 특별하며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받게 되는 은혜 중에서도 크고 벅찬 기쁨임을 알아주기 바란다. 너희가 겪어 온 여정에 수많은 눈물과 고통이 있었으나 이제 새로운 날이 밝아오고 있음을 알리고 싶다. 이 시간 너희에게 축하의 소식을 건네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내 음성에 귀 기울이라. 나는 전능한 손길로 너희를 붙들고 가슴 벅찬 환희를 준비해 놓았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예비한 좋은 소식을 가슴 깊이 받아들이도록 인도하고자 한다. 지금 이 순간 너희가 길을 걷는 동안 희망의 끈이 가물가물했다 할지라도 내가 주는 축하와 위로가 새로운 빛으로 다가가길 기도한다. 내가 너희를 부르며 하는 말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내가 약속한 일들은 반드시 성취된다. 비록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너희를 흔들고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너희 내면에 심긴 나의 말은 흔들리지 않는다. 내가 너희에게 허락하는 축하의 메시지는 진정한 기쁨이자 영원한 선물이다. 이 말씀이 너희 심령에 스며들어 도무지 흔들리지 않을 반석 같은 희망을 전해주길 바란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에게 전하고 싶은 것은 단지 인간적 성공이나 일시적 즐거움이 아니다. 내가 선포하는 축하의 본질은 하늘의 가치에 근거하여 영적으로 그리고 실제 삶 가운데서도 충만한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내가 주는 복은 이 땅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영원으로 향하는 길에서 더욱 빛나게 되는 것이다. 너희는 결코 우연히 여기까지 온 존재가 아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섭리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계획은 아름다운 결실을 맺고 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여 내가 선포하는 복된 소식을 경청하라. 이를 통해 너희 영혼은 새로운 결단과 충만한 감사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너희가 때로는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주변의 시련이 파도처럼 밀려들고 고립감이 몰려왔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내가 예비한 새로운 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너희 영혼을 흔들어 깨우고 있다. 그 길은 불확실함과 실패로 점철된 과거를 잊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소망을 붙드는 길이다. 내가 선포하는 좋은 소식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기 바란다. 내 말씀이 너희 마음속에 들어갈 때 주저했던 자리와 멈춰있던 지점이 새로운 출발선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담대한 발걸음을 떼어 나아가도록 이끌며 결국 이 땅에서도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서도 기쁨이 넘치는 열매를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이 시점에서 너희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다. 너희가 받은 축하와 기쁨을 혼자 간직하지 말고 세상에 나누는 통로가 되기를 바란다. 내가 너희에게 부어준 사랑과 은혜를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흘려보낼 때 너희의 기쁨은 배가 되어 더욱 찬란해진다. 너희가 소외된 이웃과 약한 자들에게 눈길을 주며 내가 준 위로를 베풀고 협력할 때 천국의 기쁨이 현실 속에서도 생생히 나타난다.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룩한 불씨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너희가 쌓아온 시간과 정성, 눈물은 헛되지 않았다. 모든 순간이 하늘의 시간표에 맞추어 협력하여 선을 이루었고 너희의 믿음을 단단하게 다듬어 왔다. 오늘 너희가 이 말씀을 들으며 마음 깊이 느끼는 감동은 결코 일시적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순간 천상의 문이 열리며 너희에게 부어주는 축복이 넘치게 되기를 원한다. 너희의 삶 가운데 감춰졌던 장애물이 사라지고 마음속 어두움이 빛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그렇다고 모든 문제가 즉각 사라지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 그러나 이제부터 너희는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고 인내를 통해 성장하는 기쁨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의 힘은 너희의 연약함을 덮고 너희가 지친 곳마다 새 힘을 공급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축하한다. 과거에 엉켜있던 실타래 같았던 인생이 이제 풀려나가고 미로처럼 보였던 길에 분명한 방향이 서게 되었다. 이 순간 너희가 느끼는 평안은 나의 손길이 전해주는 선물이다. 무거웠던 마음이 가벼워지고 캄캄했던 내면에 따스한 빛이 스며든다. 그 빛이 너희 발걸음을 비출 것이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새로운 활력이 솟을 것이다. 나는 너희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았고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기도가 되어 하늘에 이르렀다. 마침내 그 기도가 응답되어 오늘 이 시간을 축하로 바꾸었다. 기쁨을 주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나이니 어느 누구도 너희의 이 복된 시간을 빼앗아 갈 수 없다. 너희는 이제 이 축하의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화답해야 한다. 믿음이 자라는 과정은 때론 더디고 인내가 필요하나 그럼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열매가 있다. 내가 너희에게 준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 말씀이 삶 가운데 뿌리를 박도록 하라. 그러면 어느 시점에 이르면 너희는 곧 풍성한 결실을 맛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가진 재능과 능력이 아무리 제한되어 보일지라도 내가 너희 삶을 붙들면 예상을 뛰어넘는 결말로 인도될 것이다. 너희의 미래는 이미 밝혀져 있으니 이 확신 위에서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라. 길이 험해도 내가 함께 걸어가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좋은 소식은 고난이 없는 삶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고난을 겪을 때마다 너희가 넘어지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은혜와 능력이 함께한다. 세상이 주는 고통도 사람들의 비난도 내 사랑을 끊지 못한다. 내 손 안에 있는 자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너희의 여정이 끝날 때까지 나는 끝까지 책임지고 너희를 붙들 것이다. 그러니 내가 건네는 이 축하의 선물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감사로 화답하라. 너희가 힘에 부칠 때 내가 더 큰 힘으로 보답할 것이다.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은 오래전부터 예비된 것이며 너희 각각의 상황에 꼭 맞는 응답이 될 것이다. 어떤 이는 일터에서, 가정에서 혹은 영적 성장을 갈망하는 마음에서 이 축복의 소식을 받을 것이다. 모든 영역에서 내가 베푸는 은혜는 달라 보일 수 있으나 근본적으로는 동일한 기쁨에서 비롯된다. 나는 결핍을 채우고 아픔을 치유하며 상처를 싸매고자 한다. 이 놀라운 일들을 체험한 자는 결코 이전의 삶으로 되돌아가지 못한다. 오히려 더 큰 감사로 가슴이 가득해지며 이 소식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고 싶은 열정이 타오를 것이다. 그것이 내가 원하는 아름다운 선순환이다. 나의 축하가 너희 마음에 뿌리를 내리면 그 기쁨이 터져나가 결국 더욱 많은 이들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선언한다. 수많은 이들 중에서 너희는 우연히 선발된 자들이 아니다. 너희가 살아가는 목적과 이유는 명확하다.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은 너희를 통해 나의 사랑과 자비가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려 함이다. 너희 각자에게 주어진 재능과 기질도 모두 의미가 있다. 어떤 이는 노래로, 어떤 이는 글로, 또 어떤 이는 작은 봉사나 일상적 친절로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다. 그러므로 스스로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나는 작은 씨앗 하나가 큰 숲을 이루는 기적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한다. 너희 안에도 그런 잠재력이 담겨 있다. 이제는 눈을 들어 너희 앞에 놓인 약속의 땅을 바라보라. 그곳에는 너희가 상상하지 못했던 기쁨과 회복이 기다리고 있다. 실패한 기억들, 상처 입은 순간들조차도 내가 사용하면 또 다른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 이 진리를 깨달을 때 너희는 내 앞에 온전히 내려놓는 태도를 갖게 될 것이다. 내가 주관하고 내가 인도하는 길에 순종할 때 너희 마음에 평안이 넘칠 것이다. 또 모든 일이 합력하여 결국 너희를 유익하게 하고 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한다. 이 연결고리를 깨달으면 너희는 세상을 향해 더욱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너희가 지금 맞이하는 이 복된 시기는 결코 영원히 숨겨지지 않을 것이다. 축하의 열매가 무르익어 세상에도 드러날 날이 온다. 너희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감격 어린 찬양과 간증이 주위를 밝히게 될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의아해할 수도 있고 믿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그들도 너희 안에 자리 잡은 기쁨이 단순한 열정이나 감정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것이다. 거짓이나 착각이 아니라 살아계신 내 능력의 실제적 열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들도 변화되기 시작할 것이다. 이 모든 선순환의 시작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전하는 이 기쁨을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고 감사의 고백을 드려라. 감사는 너희의 영혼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나와의 관계를 굳건히 하며 삶을 향한 시야를 넓게 해준다. 인간은 종종 낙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만 감사는 그것을 몰아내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태도로 일어서게 한다. 내가 너희에게 베푸는 선물은 너희가 베푸는 감사와 순종을 통해 더욱 강력히 역사한다. 그러므로 절망의 늪에서 건짐받은 감격을 잊지 말고 매일 감사로 내게 나아오라. 그 마음의 태도가 너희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열쇠가 될 것이다. 나와 동행하는 길이 전혀 힘들지 않다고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그 길은 언제나 가치 있으며 끝내 너희를 생명으로 인도한다. 내가 동행하기에 어떤 시련도 너희를 영원히 무너뜨릴 수 없다. 비바람이 거세도 눈보라가 몰아쳐도 나는 너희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 줄 것이다. 너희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나의 팔로 감싸 보호하겠다. 그러니 너희는 오늘 전해지는 축하를 힘입어 한 걸음 더 나아가라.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기도하면서 내가 예비한 것들을 받아 누릴 준비를 하라. 그 순간이 가까울수록 너희는 내게 더욱 집중하고 내 능력을 신뢰해야 한다. 내가 선포하는 이 축하의 본질은 너희 존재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를 다시 확인하는 데에 있다. 세상이 때론 너희를 하찮게 여기고 너희가 쌓아온 노력을 깎아내리려 하더라도 나는 너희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너희 한 명 한 명이 존귀하며 내 사랑 안에서 완전히 보호받는 소중한 보석이다. 내게는 너희의 작은 신음도 크게 들리고 사람들 눈에는 작은 행동처럼 보여도 내 나라에서는 크고 빛나는 충성으로 기록될 수 있다. 그러므로 너희의 자존감과 정체성은 오직 나에게서 비롯되어야 한다. 내게 붙어 있을 때 세상의 험한 파도도 너희를 무너뜨리지 못한다. 나는 언제나 너희 곁을 지키며 너희를 통해 나의 뜻을 펼쳐나갈 것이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좋은 소식은 사실 너희가 오래전부터 갈망해왔던 것이다. 그러나 시기가 맞지 않아 아직 열매로 맺히지 않았을 뿐이다. 이 시점에서 내가 너희에게 주는 약속은 때가 이르면 마치 봄비가 메마른 땅을 적시듯 너희 삶 전체를 적시고 꽃 피우리라는 점이다. 그때가 되면 너희는 나의 신실하심에 더욱 놀라게 될 것이다. 너희가 생각했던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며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하는 참된 축하다. 너희가 과거에 흘렸던 눈물이 값지고 그때의 인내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내 손으로 친히 증명하리라. 세상은 혼돈과 어지러움으로 가득하다. 사람들은 순식간에 마음을 바꾸고 뉴스나 소문이 한순간에 분위기를 뒤흔들기도 한다. 하지만 내가 주는 이 소식은 흔들리지 않는다. 본질은 변함이 없으며 너희가 기대어 쉴 수 있는 안식처가 된다. 내 품 안에서 너희는 안전하다. 여기에선 두려움 대신 평안을 얻게 된다. 내가 지닌 권능은 어떤 상황에서도 빛을 발한다. 너희가 받는 축하의 메시지가 갈수록 선명해져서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너희 영혼이 단단해지도록 돕는다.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권한다. 내 곁에서 떠나지 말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이 말씀을 붙들라. 시간이 흐르면 너희 안에 씨앗처럼 심긴 이 축복의 말씀이 자라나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그 열매가 너희 자신만을 살찌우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흘러나가 다른 많은 이를 살리며 생명을 불어넣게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은 이미 내가 계획한 선한 구상 안에 포함되어 있다. 너희는 다만 내 인도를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된다. 순종으로 열매 맺는 이 아름다운 과정에 참여해보라. 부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며 전진하라. 축하받아 마땅한 자리에 이미 들어가 있다고 믿고 감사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라. 그러면 어느 순간 너희 눈앞에 펼쳐진 풍성함을 보며 감격하게 될 것이다. 이 시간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소식이 너희 마음을 뜨겁게 하기를 바란다. 세상이 그토록 말하는 불안과 절망에 주목하기보다 내가 선포하는 기쁨과 승리를 바라보라. 너희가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나는 보이지 않는 길을 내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만들 것이다. 이 기쁨의 선언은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 내가 너희를 선택했으니 너희는 나의 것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라. 어떤 유혹이나 환난이 몰려와도 내가 붙들고 있는 이상 너희는 쓰러지지 않는다. 내가 너희에게 부어주는 축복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앞으로 더 큰 일들을 보여줄 것이고 너희는 더욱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긴다. 내가 전하는 축하의 메시지는 너희를 가볍게 만들고 등 뒤에 무거운 짐을 떨쳐 내게 할 것이다. 불안으로 흔들리던 가슴이 잔잔한 평안으로 변하며 망설임으로 가득했던 발걸음이 확신으로 채워질 것이다. 너희 안에서 더 큰 믿음이 싹트고 결국 너희는 이 믿음을 통해 그 어떤 장애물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나의 능력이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선물은 식지 않는 열정이며 서서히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불꽃이다. 너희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풍랑이 일어날 수도 있다. 사람들은 쉽게 배신할 수도 있고 세상의 상황이 순식간에 뒤바뀔 수도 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너희를 붙드는 힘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내가 선포하는 축하의 메시지이다. 이 메시지는 두려움 대신 확신을, 절망 대신 용기를, 비난 대신 사랑을 선택하게 해준다. 사랑이 너희 안에서 자라날 때 더 이상 분노와 미움에 휘둘리지 않는다. 남을 용서하고 도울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고 세상이 이해 못할 평화가 너희 영혼에 깃든다. 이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지는 현장을 직접 체험하게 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이제 마무리에 이르러 다시 한번 너희를 축하한다. 이전의 수고와 인내는 헛되지 않았다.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너희가 기다려 온 그 순간이며 내가 예비해 둔 큰 은혜를 실제로 체험할 때다. 감사와 찬양으로 이 순간을 받아들이고 더 큰 믿음으로 내게 가까이 오라. 그러면 내가 준비한 길이 더욱 분명히 보일 것이다.
그 길에서 너희는 풍성한 삶을 살며 영육간에 기쁨과 충만함을 누리게 된다. 너희 안에 있는 절망과 무기력은 희미해지고 너희를 통해 흘러나오는 은혜가 많은 이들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줄 것이다. 이 모든 과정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는 힘으로 너희를 일으킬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이 말씀이 너희를 위로하고 더 큰 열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기를 바란다. 내가 주는 선물은 유한하지 않으며 때가 되면 값진 열매를 보여줄 것이다. 지나간 상처마저도 회복의 재료가 되고 어둠이 깊었던 자리에도 놀라운 빛이 비치게 될 것이다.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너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니다. 나의 손길은 늘 함께하고 너희가 한 걸음 뗄 때마다 천군 천사가 지키며 함께한다. 이 불변의 진리를 붙들고 과거의 고난을 새 비전의 발판 삼아 일어서라. 예전의 좌절은 미래의 승리를 위한 발판이 된다. 자녀들아, 모두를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가 받은 이 좋은 소식은 사람이 주는 헛된 위로가 아니다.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순결한 은혜이며 너희 삶에 아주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열쇠다. 때론 내 눈에 작은 변화처럼 보이더라도 그 변화가 쌓이면 결국 커다란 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 기적을 맛볼 때 너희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이 절로 터져 나올 것이고 그 찬양은 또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파도로 퍼져 나갈 것이다. 이 아름다운 선순환에 동참하는 너희를 보며 나도 기쁨이 넘친다. 나의 자녀들아, 마음을 활짝 열어 이 선포된 축하의 말씀을 붙들라. 너희가 어디에 있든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든 너희 모두를 귀하게 바라보고 끝까지 지키고자 하는 나의 열망은 변함이 없다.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나아가라. 그러면 너희가 상상도 못했던 길이 열리고 전에 없던 만남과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인생의 어둠을 걷어내고 더 온전한 평안을 향해 달려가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내가 너희에게 부어주는 축하의 실제 모습이다. 너희가 이 놀라운 여정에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동행해 준다면 나는 너희에게 더 큰 비전을 주고 사명을 완수하도록 힘과 지혜를 부어줄 것이다. 이제는 모든 말씀이 너희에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더 크게 열어라. 그리하면 오래전에 예비되었던 축하의 기적이 결실을 맺는 광경을 직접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이 기쁨이 전해져 많은 이들이 함께 웃고 함께 감사하며 함께 성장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내 사랑의 완성이다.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빛을 발할 때 세상은 묶인 자들이 풀려나는 자유를 보게 되고 마른 땅이 소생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 너희를 통해 일하길 기뻐하며 너희가 찬양으로 화답할 때 더욱 큰 영광이 드러나는 장면을 나는 기대하고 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축하한다. 오늘 이 순간을 마음껏 누리며 곧 다가올 놀라운 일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을 부풀려라. 나의 소식은 한때 비어있던 마음을 충만케 하고 너희를 절망에서 소망으로 이끌 것이다. 그 누구도 이 축하의 기쁨을 훼방하지 못할 것이며 너희 안에 시작된 작은 빛이 결국 큰 등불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너희 삶에 오래도록 울려 퍼져 언젠가 뒤돌아볼 때 오늘이 새로운 시작이었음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히 여기며 축하하며 영원까지 너희와 동행하겠음을 다시 한번 다짐한다. 나를 온전히 신뢰하고 기쁨으로 달려 나아가라. 너희는 이미 승리했다. 그리고 이 승리는 너희를 통해 더 많은 사람에게 전파될 것이다. 아멘.